이 사진이 아주 충격적이죠. 네, 아놀드하고 이제 스탈론이잖아요. 우리 시대를 대표하는 근육맨들이에요. 근데 이 두 분이 몇 년 전에 우연의 일치로 LA에 있는 똑같은 병원에 입원하신 거예요. 둘 다 어깨가 나갔어요.
어머, 진짜요?
뭘 의미하죠? 이거 막 이렇게 막 드는 거 조심해야 돼요. 이런 분들도 다친다. 또 이렇게 막 근육 좋은 분들 중에 디스크 환자도 굉장히 많습니다.
맞아요.
아, 이렇게 근육이 좋은데 허리가 아파서 맨날 왜 그러죠? 잘못된 방법으로 운동하니까. 요거 MRI 사진이거든요. 이렇게 사람이 옆에 있으면 이렇게 찍어갖고 척추를 찍은 건데요. 이게 제 겁니다, 제 거. 네, 보시면 여기 보면 척추 마디에 불룩하게 뭐가 튀어나온 게 보이죠. 이게 보이잖아요, 뚜렷하게. 요 하얀 게 신경인데 여기도 튀어나와 있네요. 여기, 여기, 여기. 세 군데가 눌려 있다는 얘기예요. 뇌척수액 검사라는 게 있어요. 이제 이 뇌척수액이 척추 사이로 얼마나 잘 흐르는가. 여기 보시면 원래 이게 하얗게 쭉 다 나와야 정상인데 여기 이렇게 꺼멓게 돼 있잖아요. 저 위도. 무슨 얘기냐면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여기서 이렇게 흐르질 못하는 거예요. 막혀 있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엉망입니다, 사실은. 아주 심한 디스크죠. 실제로 제가 한 20년 전에 수술도 받았고요. 그러면 어떻게 운동을 해야 하느냐? 어떤 분들은 뭐 그렇게 표현하대요. 네, 인류가 그동안 고안해낸 여러 가지 운동법 가운데 단 한 가지만 고른다면 그것이 바로 플랭크다. 네, 그 정도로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 왜 플랭크가 건강에 도움을 주죠? 코어 운동이죠. 네, 코어 운동이 뭐예요? 척추 주변에 붙어있는 큰 근육들이 있어요. 중심 근육이죠. 이 근육을 강화시키기 때문에. 그래서 이 플랭크를 틈나는 대로 해주시면 우리 이 몸통 큰 근육이 아주 단단해진다는 얘기예요. 이게 여러분들 허리가 아픈 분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지침입니다. 많은 관절이 아픈 분들이요, 어디가 이렇게 삐끗하고 아프면 안 움직이려고 하고 어떤 분들은 그냥 복대 같은 걸 꽉 차고 그래요. 그런데 복대는 어떤 별명이 있죠? 친구로 만났다가 원수로 헤어진다, 그런 의학격언이 있어요. 왜? 처음에 찰 때는 편안해요. 딱 고정을 시켜주니까. 그러면 나중에 어떤 문제가 생기죠? 근육 운동을 못하니까 근육이 점점 약해지는 거예요. 깁스를 풀면 근육이 삐쩍 말라 있는 것처럼 이 코어 근육이 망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딱 풀면 그때 옛날보다 훨씬 더 아픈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플랭크를 늘 했거든요. 틈나는데 처음에 할 때는 30초도 힘들더라고요. 제가 지금 3분 하거든요. 보통 3분, 4분. 예, 3분씩 하고 틈나는 대로 뭐 하루에도 뭐 3번, 4번 헬스클럽에 가서도 하고 집에서도 TV 볼 때 좀 남사스럽긴 합니다만 뭐 이렇게 하고 막 보고 막 이래요. 그러니까 생활을 하세요. 이게 돈이 드나요? 무슨 특별한 기구가 필요하지도 않잖아요. 그리고 이건 등척성 운동이거든요. 가만히 이렇게 있는 거니까. 이런 방식의 운동이 굉장히 부상을 줄이고 도움이 된다.
선생님 너무 지금 공감이 되는 게 저도 사실 그 9개월 전에 디스크 수술을 했거든요.
네. 아, 그렇구나.
입원을 했어요. 그래서 실리콘을 이렇게 넣는 수술을 했는데 저희 장인어른께서 이제 예전에 헬스를 좀 하셔가지고 대회도 나가고 막 그러시니까 허리 운동하는 데는 윗몸 일으키기가 최고라고.
네. 네. 아, 그거는 정말 가장 안 좋은 선택이었어요. 어떡해요.
왜 장인어른이 저를 허리를 나가게 하려고 그러죠?
아, 이 강연을 보셨어야 하는데 안타깝네요.
네, 이거 네.
덩치가 좋은 근육맨들이 허리가 아픈 이유가 과도한 이 sit-up. 네, 윗몸 일으키기. 왜 그렇죠? 우리 인간은요, 척추가 이렇게 C자로 휘어져 있어야 디스크 압력이 제일 적고 좋은 자세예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걸 구부리니까 확 숙이니까, 그럼 마치 신용카드 아시죠?
아, 맞네. 이렇게 하면 안 돼. 네.
신용카드를 이렇게 구부렸다 폈다 막 하면은 나중에 뚝 끊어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디스크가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뭐 미국의 뭐 사관학교나 이런 그 군대에 가면 윗몸 일으키기로 체력 검정하는 게 삭제됐다는 거예요.
장인어른. 어우, 옛날 1등 했는데, 그거.
전문가들이 그건 건강에 안 좋으니까 하지 마시오. 그래서 크런치라 그러죠. 중간에 딱 멈추는 것까지만 하고 이걸 확 꺾으면 이 C 커브가 완전히 망가지거든요.
맞아, 여기 다 해야지만 인정해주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